아침에 첫 차를 타고 지금 경전철으로 지금 환승하고 있습니다. 동대문 가실 때는 운동화 필수인 거 아시죠? 지금 김해공항 가는 경전철인데 와, 사람 너무 많아요. 자, 비행기를 타러 가겠습니다. 와, 오늘 첫 비행기 타러 왔는데 너무 이쁘네요. 자, 비행기 타러 가봅시다. 룰랄라. 자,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에어 부산 첫 차 타러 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탑승권을 흔들어 주세요. 자,
흔들면 뭐 생기나?
아니야. 우리 운동화 다들 신고 오셨지요? 자, 동대문 가실 때는 운동화 신고 오셔야 돼요. 지금 비행기 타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첫 비행기로 비행기 탑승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서울은 비가 온다네요. 배고프죠? 자, 이제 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자, 바로 9호선 급행 전철을 타고 노량진역에서 동대문역으로 갈 거예요. 도착하면 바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동대문 원정대 출발! 9호선 타고 노량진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량진에서 1호선 타러 가고 있습니다. 자, 환승해서 이제 동대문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동대문 지금 도착했고 지금 청계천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24시 밥집에 가서 이제 밥 먹고 동대문 가도록 할게요. 아, 여기가 신발 거리구나. 아, 맞네. 맞아. 이게 청계천이. 와, 청계천이다. 자, 저기 지금 신평화 보이고, 동평화 보이고, 자, 신발 도매상가.
동평화.
자, 지나고 있습니다. 자, 형제옥이 지금 없어져가지고 유정식당 왔습니다. 자, 근데 메뉴가 엄청 많아요. 형제옥이랑 비슷하네요. 자, 뭐 이런 분위기. 동대문 아기 첫 끼인데 메뉴는 닭볶음탕이랑 오삼불, 아니다, 고주볶음이네. 제육볶음 시켰습니다.
어디서 볶으면 뭐 더 나왔나 보자.
오, 지금 동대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가지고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A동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동은 부자재가 보이고 커튼집인데, 자, A동 지나서 B동 가고 있습니다. 자, 이불이 많네요. 부자재가 많은 B동으로 왔습니다. 자, 이제 동대문 시장에 왔으니까 장바구니랑 이렇게 메모장 챙겨가지고 이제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장바구니 안에는 저희가 마음에 드는 스와치들 이렇게 다 챙겨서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원래는 작지 들고 와야 되는데 오늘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수첩으로 저희가 메모할 것들 챙기는데 작지 파일에다 작지 끼워가지고 오시는 게 더 나아요. 왜냐면 또 소매로 오해하시고 또 스와치 안 주는 가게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또 작지 있으면 그냥 가져가도록 다 놔두거든요. 자, 저는 오늘 이번에 신상 나오는 제품들 원단 한번 보고 부자재 나중에 1층에 가가지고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자재 있을지 버클이랑 링 같은 거 저희가 사보도록 할게요. 일단 원단 한 번씩 보고 괜찮은 거 있으면 장바구니에 주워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없으면 또 소매 오해하시니까 잘 챙겨와 주세요. 자, 여기는 B동인데 레이스가 좀 많네요. 전체적으로 레이스가 좀 몰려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B동 2400, 400, 2500 라인인데 레이스집이 많습니다. 자, 여기 2300대 B동 라인인데 레이스가 정말 많네요.
쓸데기 없는 그 30분 후루룩 지나가는 거 그런 데다 쓰지.
자, 여기는 C2000대인데 다이마루가 좀 많이 있네요.
일단 다시 한번 물어보고.
이렇게 원단 종류별로 좀 밀집되어 있어요. 폴리 100%, 58인치 6,500원.
그 아버하고.
자, 이거 시그니처 음료인데 오늘 동대문 왔는데 너무 다리가 아파서 동대문에서 제일 가까운 카페로 왔습니다. 자, 동대문 올 때는 많이 걷기 때문에 비타민 필수입니다. 동대문 온 김에 거래처도 왔어요.
신발 다 벗었어.
너무 시원한데요?
신발을 빨리 갈아 신고 싶어.
그렇죠?
뭐 이것저것 뭐 몇 칼라를 이렇게 초이스 하셔갖고 진행을 하신다 하면 제도비 같은 경우는 이제 하면은.
제도비는 보통 얼마?
비동 1층인데 부자재가 정말 많아요. 부산에도 이렇게 많으면 정말 좋을 텐데. 1차로 오전에 돌고 밥 먹고 거래처 갔다가 또 2차로 다시 동대문으로 왔습니다. 자, 1층, 2층, 3층. 자, 5층에 액세서리랑 기타 부자재 보러 왔습니다. 오. 5층에는 이렇게 비즈 액세서리랑
집에서 가볼 거예요?
너무 귀여워. 소품으로 쓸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네요. 반인데 샷발을 원단집에서 슬슬 닫기 시작해서 자, 부자재 하러 다시 1층 내려왔습니다. 예전엔 5시부터 닫더니 요즘에는 4시부터 셔터를 닫네요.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오셔야 빨리빨리 보고 빨리빨리 가죠. B동의 1층 14, 17 쪽 라인에 버클이 몇 군데가 몰려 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색깔?
요거 색깔이랑. 이것도 나는 괜찮은데?
이거. 자, 동대문 문이 다 닫혀서 이제 숙소로 가는 길인데요. 차가 많아요.
동묘 쪽에 숙소를 잡아서 한 10분 정도 걸어야 된답니다.
할까요? 아, 그래 되지.
아니, 아니.
이거는 지금 어제 동대문에서 스와치 들고 온 건데요. 오늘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주문을 해놓고 샘플 픽업해서 가든지 택배로 받으려고 합니다.
자기 앞으로 하나 사면은 그 다음에는 마누라 앞으로. 그래서 우리 내 친구가 여보 우리 자꾸 우리 앞으로 하면 세금만 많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앞으로 하자. 그래서 애들 앞으로. 그 집에는 그렇게 하던데 어머니가.